일본 사이타마현에 있는 자유의숲 학원. 이곳은 성적표가 없는 학교로 유명합니다. 때문에 대안학교로 오해하기 쉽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수업 분위기가 일반 학교와는 많이 다르다고 합니다. 한국 학교에서는 불량한 태도로 지적받을 수 있는 행동이 이곳에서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또 성적표도 시험도 없습니다. 학창시절 누구나 한 번쯤 꿈꿔본 로망 아닌가요?
テストの点数で生徒たちに順番をつけて並べることをやめようということで生まれた学校なんですね。えー、そのために、えー、日本では中間テストや期末テストって言って、中学や高校では当たり前に行われているテストを行っていません。で、なぜ行っていないかっていうと、テストがあることによって、えー、子どもたち、生徒たちはテストのために学んでしまうわけなんですね。
시험 점수로 아이들을 평가하지 않는 학교. 학생들이 경쟁할 때는 오로지 체육대회뿐이라고 합니다. 매년 봄 전교생 체육대회, 일 년 중 유일하게 성적을 매기는 날이죠. 이때만큼은 학생들의 경쟁이 뜨겁답니다. 성적보다는 학생들의 꿈에 초점이 맞춰진 학교죠.
あの、部活やってるんですか？
はい、やってます。
何やってるんですか？
照明部やってます。
照明部。なかなか他の学校ではない多分部活だと思うんだけど、何をやるんですか？
うん。照明、学校の音楽祭とか、あと学校でみんながやってるライブとかの、あと演劇とかの照明をやってます。
おー、楽しいですか？
楽しいです。すごく楽しいです。
自分にとって幸せっていうのは何ですか？
幸せは、教室のベランダで音楽聴いて、あーってやってる時が一番幸せ。
まあ、多くの日本の高校も、あの、実は同じように、えー、少しでもランクの高い大学に入ろう、えー、というところで、えー、いわゆる偏差値の高い学校に行こうということで、えー、みんなそれをもしかしたら目標にしながら頑張っているところもあるし、で、もちろん自由の森に来る子たちの中にも、えー、そういう考えがあったりだとかね、大学に行きたいって思ってる子たちはあのいっぱいいます。でもあの何が大切かって言ったら、とにかく、えー、目の前のことをしっかり学んでいくことで、自分の大切にしたいこと、または知りたいことを、えー、しっかり学んでいくこと、えー、そういうことを続けているうちに自分の将来のことが見えてくるんじゃないか。
중요한 것은 원하는 것을 배우는 것. 이들에게 성공의 기준은 좋은 학교 진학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자꾸 옛날 생각하고 성공한 삶은 엄청나게 부자가 되거나 굉장히 높은 사람이 되거나 이 기준에 맞춰서 오히려 우리 아이들의 길을 자꾸 부모님들이 왜곡하는 것 같아요. 요즘 우리 아이들은 보면 부모님 관점에서 보면 쟤는 왜 저러냐 그럴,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자기들만의 어떤 그 즐거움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서 적절히 먹고 살고 그러면 그게, 그게 전 성공한 <laughs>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에게 나눈, 무엇을 나누는 사람. 그러면 사람들이랑 친해질 수 있으니까요.
서로를 도와주고 배려해주는 사람이요. 왜냐하면은 그런 사람들이 많으면은 이, 이 세상이 더 행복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쩌면 사는 동안 공부는 계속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 공부가 즐거울 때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학교 안이나 밖에서 배움이 즐거운 세상. 우리가 꿈꾸는 세상일지도 모릅니다.